왜냐하면 심우정은 어쨌든 시- 그 시한부야.
허수아비, 허수아비, 허수아비가 됐어요.
아, 우리 검찰 출신이시니까 아, 시한부죠.
누가 봐도 시한부예요.
근데 그 사람 왜 안 간두는 거예요?
이창수, 예?
왜 안 간두는 거예요?
심우정?
네.
버티라고 하겠죠.
아니 이창수가 먼저 튀었잖아요.
네, 뭐
네.
어떻게 동시에 튀어요? 말이 돼 그게?
지가 먼저 쳤어야지. <laughs>
<laughs> 그거 의자 뺏기 놀이에서 실패한 거죠.
그러고 싶었겠죠. 음.
그러니까,
어, 아, 그렇구나.
눈치 게임, 왕 게임 말고.
그러니까 이 정도 되면
<laughs>
네.
뭐 검찰총장은 사실상 식물총장 되는 거예요.
어, 됐죠, 이미.
그렇죠, 그렇죠.
어, 보고도 안 들어가요.
음.
대부분의 사람들이 보고도 안 해.
어, 아,
아, 그리고 다 판세를 보는 거야. 근데 그래서 이 정도면은 물밑에서 움직일 텐데 정보가 많이 들어올 텐데
예. 정보가 그래서 지금 자 그래서 경찰 정보에 의존합니다. 조지호 박현수는 경찰 정보 라인이고 정보에서 이렇게 뜬 사람입니다. 이상민이 그래서 이 라인을 중용했고요. 김봉식은 그냥 그 대통령과 대통령 집안하고 그냥 지인 아주 실세 이렇게 보이,
술 먹다가 친해진 거죠.
어,
보면 되는데 이 정보가 경찰 정보
술과 무속으로 묶- 묶였구나.
그렇지. 그 부적, 부적 중요하네.
경찰 경찰 <laughs> 경찰 부족을 이만큼씩 가지고 스무 장.
아, 부적 주 부적 주면서 친해지는 거예요, 사람들에게.
아 그러니까
어.
어.
얼굴 보고 어 안 좋아.
얼굴 어 그럼 너무 기뻐하고 의지하게 되잖아요, 그 사람.
어제 뭐 보통 안 좋잖아 보면 다 좋아. 아침에 보면 다 안 좋잖아. 아유 안 좋아. 그럼 이거 하나 뽑아. 너 너 아 요새 고민 있지. 그러면 그러니까 보면 다 보여있죠.
아침에 좋은 사람이 어딨어, 지금. 직장인들이.
어 고민 있어. 부적 주는 사람이에요.
어, 좋은데 아주.
그 고민 없는 사람이 어딨어
어
네.
또.
어.
그런데 이 경찰 정보에 굉장히 의존해서 의존해서 이 요 라인을 잘 보긴 해야 돼.
그래요. 맞아요.
그런데 예, 아주 축적돼 있고 매우 많은 정보, 이 정보를 그 용산에서 사적으로 계속 받아봤다는 그 얘기가 있어요.
아, 경찰 정보를 그 김봉식 청장을 통해서 다이렉트로 받아갔다.